다니엘70 후아유 2022년 11월 17일. 오늘은 컨디션이 좋지 않아 축복이에게 짜증을 부렸다. 대뜸 돌아오는 말은 왜 그래? 왜 이렇게 찡그리고 있어? 나의 입술이 약간 부르텄다고 아프다고 짜증을 내고 오만상을 찡그렸던 것이다. 제가 또 축복의 입에서 하나님의 언어가 아닌 세상적인 언어를 내뱉게 하는 원인을 제공했다. 전에 같으면 내가 아프니까 이해해 주겠지 하며 그냥 넘어갔을 텐데 이제는 나의 아픔으로 상대방을 힘들게 하거나 나의 감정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마음 아프지 않게 해야 되겠다. 주님, 일상에서 작은 일 하나하나 고쳐나가겠습니다. 오늘도 깨닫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